삼 번. 방탈출하는 거 같아.
여기, 여기 맞아? 어, 여기 또 왜 이렇게 추워?
어이구, 어이구.
삼 번, 삼 번이다, 삼 번. 거, 거기 열쇠 있나? 이거.
아, 그래서 그거 그대로 두고 코드를 입력한 다음.
어, 여기 열쇠 있는데?
있어? 잠깐만. 어.
이거 뭐야?
맞아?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거 같은데?
우와.
와, 여기 추워, 자기야?
와, 이게 무슨 진짜 시골 마을인 것 같아. 와, 여기 집 너무 좋은데?
야, 여기 맞는 거 같지?
와, 여기 집 너무 좋다. 여기 맞아?
어, 나 잘 찾았지?
어. 와, 본느에서 먹는 한식.
응, 맞아.
맛있어?
응.
어. 와, 이제 돌솥 비빔밥하고 제육볶음 그리고 김치찌개를 시켰습니다.
음,
제육볶음 맛있어?
맞아. 음, 행복해.
응. 역시 한국 사람은 한식이요.
음,
어.
저희 마트였어요. 납작복숭아를 찾고 있어요.
와, 본느 마트 진짜 크다. 뭐 있는 거 빼고 다 있는 거 같은데? 아니, 없는 거 빼고 다 있는 거 같은데?
어, 복숭아가 왜 없지?
납작 복숭아? 그냥 복, 복숭아 찾아.
어, 이거 있다.
오빠가 납작하게 만들어줄게. <laughs>
정상이었어. 헐, 불닭볶음면 있어.
불닭볶음면이네.
대박.
불닭볶음면이네 진짜.
치즈도 있어. 치즈불닭. 어, 씨.
아, 여기 진짜 시골 마을 진짜 제대로다.
어, 이 문 너무 예뻐, 여보.
핑크 색깔?
어. 물도 되게 맑아.
네 시간 십이 분을 달려서 예, 그린델발트 스위스로 갈 예정입니다. 어, 이곳에서 하루를 잘 묵었고요. 이제 드디어 기대했던 스위스로 떠나는 날입니다.
I don't wanna know if you're better off without me. I don't wanna know if you're better off, better off. I'll be there for you. I'm never gonna give you up. I'll be there for you. I'm never gonna give you up.
배 많이 고프지?
어.
One. 예. 응? 이 코돈브루랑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맛있어 보이는데?
어, 이거 라자냐네, 라자냐.
이거 라자냐야?
어.
와, 진짜 예쁘다. 또 다른 동화 속으로 들어온 것 같아.
스위스 노래 좀 틀어줘.
이 뭐 요, 요를레이히?
열레히요, 열레히요.
Just correct it for us, okay? All right, and then this is the second person. Down here, your signature with the uh, data protection, okay? Thank you so much.
얘기해줘. 왜, 왜, 왜?
공짜로 업그레이드 됐어, 방이.
<laughs>
아, 문 닫아.
맛있어?
잘 잤어? 네.
매트리스가 너무 딱딱해. 아, 거의 결려.
뭐라고?
슬퍼 안 슬퍼?
<laughs> 비주얼 정말 슬프다.
뭐밖에 좋아. 시작.
좀만 앞으로. 아니, 산 쪽으로, 산 쪽으로 앞으로. Stop. 거기에. 뭐라고?
스위스 가면 가서 살고 진술련
왜, 왜, 왜? 왜, 왜?
진술련 하냐고 여기서 한번 찍으면 일어나냐.
전지훈련 아니야? 진지훈련이 아니라? 또 찍어!
빨리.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날씨가 좀 변덕스럽기도 하고 좀 추워가지고 원래는 이 의자를 세팅해서 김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와, 지금 살벌합니다 지금 이게. 그래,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너무 춥다. 와.
눈이 많이 와서 이렇게 됐어요. 저희는 하더클룸으로 출발!
호텔에 빗, 빗자루를 빌려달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손으로 털어요.
이거 어떻게 손으로
Wonder what you are doing in a city park riding, or better yet, you know I bet you're at home cooking. I wonder what you are wearing, a cable knit sweater you pair with corduroy slacks. Wait, I take that back. You might be more daring. I've been over every detail, every So I know that there will come a day, it could be snowing or I find myself caught in the rain. I look into the crowd, so many.